오늘 소개할 내용은 브리기테를 플레이할 때 알아두면 좋은 내용을 알려주려고 해. 오늘 내용은 브리기테 장인 현무님이 알려주신 내용이야. 크게 고tier와 저tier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는데, 우선 저tier의 경우 딜러 쪽에서 변수가 나기보단 누가 먼저 실수를 하느냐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어. 보통 저tier 유저들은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받아치려고 하지만 오히려 반대로 적을 잡으러 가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데, 보통 딜러가 변수를 못 내기 때문에 이 역할을 브리기테가 대신해주면 좋아. 고tier에서는 트레이서나 레킹볼 등의 영웅들이 사이드 공간으로 파고들지만 저tier에서는 잘 오지도 않고 올 수 있는 영웅들도 딱히 없는데, 이럴 때 사이드 공간을 브리기테가 먹기만 해줘도 상대 입장에선 굉장히 까다로워. 꼭 사이드를 먹고 변수를 낸다기보다는 발소리나 무빙만 쳐줘도 상대 입장에서는 시선이 분산되면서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활용하면 좋아. 그리고 딜러와 힐러를 같이 때려주면 좋긴 하지만 탱커를 많이 때려줄수록 이길 확률이 높아지는데, 저tier의 경우 탱커끼리 싸움이 붙었을 때 상대는 혼자 때려야 하지만 아군은 브리기테와 같이 때리기 때문에 자리 싸움에서 유리해지기 때문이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브리기테가 굉장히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해. 점수 올리기가 생각보다 좋은 영웅 브리기테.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네가 라인이냐?